콘드로이친.
플러스 알부민. 콘드로이친으로 보충하고 알부민으로 배달하고.
남재현 박사의 신의 한수 콘드로이친에 인체 곳곳 칼슘, 비타민 등 영양소를 배달하는 알부민을 플러스.
제가 직접 고심하여 콘드로이친에 알부민을 더해 배합 완성했습니다.
남재현 박사 더 좋은 콘드로이친 플러스 알부민. 연골의 구성 성분 콘드로이친. 하지만 나이 들면서 점점 사라지는 콘드로이친과 알부민.
맞아요. 콘드로이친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내 나이 팔십이 훨씬 넘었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일하는 것도 다 관리를 잘하니까 가능한 거죠.
콘드로이친 먹고 알부민으로 잘 전달하고, 역시 남재현 박사님만 믿으면 된다니까요.
남재현 박사의 앞선 식형과 전문성, 인체 유사 구조, 상어연골 추출, 미국산 상어연골 콘드로이친 엄선, 여기에 엠비피 유단백 추출물, 덴마크산 건조 난백, 우리 인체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무릎, 손끝, 발끝, 뇌까지 잘 전달하는 알부민. 남재현 박사가 선택한 삼 종 특허물질, 난각막, 보스웰리아, 초록잎 홍합, 우슬, 칼슘, 울금, 비타민 D는 물론 리포좀 글루타치온, 콜라겐 비타민 등 남재현 박사의 꼼꼼함이 그대로 반영.
미국산 상어연골 추출물, 덴마크산 건조 난백의 엠비피, 유단백 추출물, 난각막, 칼슘 등 심혈을 기울여 제가 직접 배합했습니다.
우와, 좋은 것만 쏙쏙 뽑아 넣었네.
남재현 박사님이 배합했으니까 당연하지.
건강 백세, 건강 활력의 비밀은 남재현 박사 콘드로이친 플러스 알부민.
이젠 콘드로이친.
역시 남재현 원장님이지.
역시 남재현 박사님이 콘드로이친에 알부민까지 배합하신 이유가 있었네요.
장년층, 노년까지 행복한 건강 노후를 위해 끝없이 연구하고 고민해온 후포리 남서방 남재현 박사가 해냈습니다.
제가 직접 심혈을 기울여 배합한 콘드로이친, 그리고 알부민, 심혈을 기울여 제가 직접 배합했습니다.
남재현 원장님 믿고 쭉 먹으려고요.
콘드로이친과 알부민 직거래 대량 구매로 다시 없을 파격가 진행. 남재현 박사 더 좋은 콘드로이친 플러스 알부민 여섯 통 육 개월분이 기적 폭탄가 오만 구천구백 원, 한 달 만 구천구백육십육 원, 열두 통 십이 개월분 구매 시 만 원 대폭 할인가 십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삼만 육천육백 원, 하루 겨우 삼백오 원.
잠깐! 일 개월분 체험 기회! 일 개월 쭉 드시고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일 개월분을 그냥 먹어볼 수 있대요.
이런 기회에 먹어봐야지.
역시 남재현 박사님. 남재현의 더 좋은
콘드로이친, 알부민.
플러스 알부민.
체험 일 개월부터 지금 빨리 드셔보세요. 우리 몸 전신 곳곳 부족해지는 콘드로이친, 사라지는 알부민.
그냥 방치하면 절대 안 됩니다.
내 나이 팔십이 훨씬 넘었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일하는 것도 다 관리를 잘하니까 가능한 거죠.
콘드로이친으로 보충하고 알부민으로 배달하고.
남재현 박사 더 좋은 콘드로이친 플러스 알부민. 좋은 건 많이 먹었지만 제대로 전달이 안 된다면, 그래서 남재현 원장의 높은 식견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연골의 구성 성분 콘드로이친, 인체 유사구조 상어 연골의 귀한 부위 바로 콘드로이친. 호르몬 전달, 대사 찌꺼기 처리에 관여하는 핵심 단백질 알부민. 우리 몸 영양소의 택배차 알부민으로 구석구석 몸 곳곳 제대로 전달.
제가 직접 고심하여 콘드로이친에 알부민을 더해 배합 완성했습니다.
콘드로이친, 알부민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제대로예요.
남재현 박사님이니까 다르지 달라.
역시 남 박사님이라니까요.
남재현 박사가 선택한 삼 종 특허물질, 리포좀, 글루타치온 등 이 모두가 남재현 박사만의 배합.
야, 콘드로이친에 알부민이랑 같이 먹으니까 다르긴 다르네.
역시 남 박사님 배합비라 달라요. 이젠 콘드로이친 플러스 알부민만 먹어요.
노뚱이 아빠 발명왕 김기수도 딸들과 함께 건강한 노후를 보내기 위한 선택. 이런 품질의 가격은 진짜 낮출 만큼 낮췄다. 전무후무한 하루 겨우 삼백오 원. 나이가 들어도 맘처럼 몸도 이팔 청춘. 콘드로이친으로 알부민으로 쌩쌩 달리자.
제가 직접 심혈을 기울여 배합한 콘드로이친 그리고 알부민, 심혈을 기울여 제가 직접 배합했습니다.
콘드로이친.
플러스 알부민, 콘드로이친으로 보충하고 알부민으로 배달하고.
남재현 박사의 신의 한수 콘드로이친의 인체 곳곳 칼슘, 비타민 등 영양소를 배달하는 알부민을 플러스.
제가 직접 고심하여 콘드로이친에 알부민을 더해 배합 완성했습니다.
남재현 박사 더 좋은 콘드로이친 플러스 알부민. 연골의 구성 성분 콘드로이친. 하지만 나이 들면서 점점 사라지는 콘드로이친과 알부민.
맞아요. 콘드로이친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내 나이 팔십이 훨씬 넘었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일하는 것도 다 관리를 잘하니까 가능한 거죠.
콘드로이친 먹고 알부민으로 잘 전달하고 역시 남재현 박사님만 믿으면 된다니까요.
남재현 박사의 앞선 식형과 전문성, 콘드로이친과 알부민 직거래 대량 구매로 다시 없을 파격가 진행. 남재현 박사 더 좋은 콘드로이친 플러스 알부민 여섯 통 육 개월분이 기적 폭탄가 오만 구천구백 원, 한 달 만 구천구백육십육 원, 열두 통 십이 개월분 구매 시 만 원 대폭 할인가 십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삼만 육천육백 원, 하루 겨우 삼백오 원. 잠깐 일 개월분 체험 기회. 일 개월 쭉 드시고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그것도 체험분을 일 개월씩이나.
이 기회 놓치시면 진짜 안 돼요.
단백질과 알부민 전도사 남재현 박사만 믿고 백세 건강 쭉! 지금 일 개월 체험분 부담 없이 드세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